자, 오늘은 입술 질환 세 가지의 마지막 그 우리 조커 형님의 구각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운동한 내과의사 닥딩입니다. 사실 구내염이 전 인구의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단순포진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수포가 올라오는 아주 많은 병인데, 구각염은 그 유병률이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앞에 두 질환에 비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희귀한 드문 질환이긴 한데, 댓글 보면 또 그런 건 아니에요. 댓글상으로 보면 이 구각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구각염의 여러 가지 특징들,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들, 여러 가지 오해와 진실 일곱 가지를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 이게 구각염이라는 게 정말 정체가 있는 병인가? 이게 어떤 질환인가? 자, 저도 사실 구각염을 굉장히 많이 앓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뭐 공부하고 찾아보고 하는 거지, 수업 시간에 구각염에 대해서 배웠던 기억이 딱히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하면서 학교 다닐 때 배웠던 피부과 교과서까지 한번 꺼내봤습니다. 그런데 피부과 교과서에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피부과 수업을 잘 안 들었었나? 이런 <laughs> 반성도 하게 됐는데, 피부과에서 다루고 있는 분명히 정체가 있는 질환이 맞고, 우리 병원에 진료할 때 가계 구순염이라고 상병 코드도 있어요. 엄연한 질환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게 단일 질환이 아니라 다른 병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 구각염은 질병이 아니라 다른 것의 증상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엄연히 분명히 피부과에 속해 있는 한 질환이 맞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우리 구각염인들 살면서 백 퍼센트 들어본 말 두 가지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엄마, 나 이거 입가 찢어졌는데 이거 왜 이런 거야? 이렇게 말했을 때 엄마가 너 입 크려고 지금 찢어진 거야, 이 말 백 퍼센트 들어보셨을 거고요. 두 번째로, 자, 입이 터서 그러니까 바세린 바르자, 바세린. 이 말도 백 퍼센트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입이 튼 거니까 대부분 바세린 바르고 아마 말았을 겁니다. 뭐 어떤 치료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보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과연 바세린 바르는 게 치료일까요? 뒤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구각염이라는 단어를 의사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런 이름을 모릅니다. 그래서 어른들도 입이 커지려고 찢어지는 거다, 뭐 아니면 네가 돼지처럼 많이 먹어서 입이 찢어진 거다, 이런 핀잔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이거 다 틀린 말이고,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거는 분명히 원인이 있고 치료제도 있는 엄연한 질환이 맞습니다. 또 이거의 이름을 모르니까 많은 분들이 입술이 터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방송에서도 심지어 이걸 잘 몰라요.
근데 여기 왜 침을 흘...
침이 아니라 형님, 제가 요즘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가 아.
어.
터졌어요.
아, 그래서 뭘 바른 거야?
예, 바세린 발랐어요. 아.
얼굴 진짜
아,
자, 침 아닙니다.
바세린이라.
아, 바세린, 바세린.
바세린입니다, 바세린. 예, 예.
사실은 이 구각염은 원인과 치료를 설명하기 전에 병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 것부터가 이 유튜브에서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뭐 입술이 졌다, 해졌다, 입술이 텄다, 뭐 요렇게 구각염이란 병 이름을 모르니까 아주 다양하게 부르기도 해요. 근데 이거 다 틀린 말이고, 구각염이라는 병의 이름을 오늘부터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는 친구를 만났을 때 입가가 째져 있으면 아이고 너 얼마나 피곤했으면 구각염이 다 왔네, 이렇게 불러주세요.
자, 세 번째, 구각염은 침이 너무 적어서 생기는 병일까요? 너무 많아서 생기는 병일까요? 자, 정답은 둘 다예요. 침이 너무 적어서 생기기도 하고 너무 많은 사람도 생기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겨울철에 입술이 굉장히 건조해지잖아요. 그러면 막 입술이 트고 갈라지고 그거의 여파로 입술 가도 이렇게 째지기도 해요. 그래서 분명히 침이 너무 적은, 입술이 건조한 사람이 구각염이 잘 생깁니다. 근데 우리가 계속 습관적으로 이런 식으로 입술에 침을 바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도 구각염이 또 많이 생겨요. 자, 이렇게 침이 과다가 됐을 때 구각염이 생기는 원리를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이제션, 두 번째는 maceration. Digestion은 소화고요. 그러니까 침이 소화액이잖아요. 그래서 입술 각질 같은 게 좀 소화가 되는, 그래서 세균이 번식하기가 쉽고, 그 다음에 maceration, 짓무른다는 거죠. 침을 계속 바르면 입술 피부가 짓물러서 또 균이 서식하기 쉬운 이런 환경으로 변해요. 그래서 분명히 침 과다도 구각염을 잘 발생시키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구각염의 유병률은 제일 처음 설명드린 것처럼 영 점 칠 퍼센트가 맞아요. 근데 이게 분명히 적은 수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만 무려 삼십육만 명의 구각염 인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구각염 환자들만 가지고 아이슬란드 나라 하나 다 채울 수 있는 거예요. 분명히 적은 수가 아니죠. 그래서 구각염은 전 인구의 영 점 칠 퍼센트 정도에 해당이 되고, 특히 삼십 대에서 육십 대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데 어린아이들도 비교적 흔하다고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해요. 환자분들과 의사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장 유념해야 하는 거 한 가지, 단순포진 구순염과 구별하는 거예요. 단순포진 구순염이 입가에도 잘 나요. 그래서 이게 물집이 아주 송글송글하게 제대로 맺히면 구별이 확실하게 되는데 좀 애매하게 나는 경우가 있어요. 뭐 밤사이에 이게 물집이 터졌다든지 해서 염증이 생겨 있으면 이게 구각염이랑 구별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단순포진은 유병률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고 구각염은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헤르페스 인구 중에서 일 퍼센트만 구각염하고 헷갈려도 엄청나게 많은 수가 헷갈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헤르페스가 아닌지 확실하게 감별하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애매하다 그러면 헤르페스 치료를 같이 하거나 먼저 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구각염 치료는 조금 delay가 돼도 환자의 예후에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헤르페스는 하루만 늦게 먹어도 약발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치료가 완전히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 구각염의 흉터는 어떻게 처리하느냐. 자, 요런 댓글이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정답은 정확히는 피부과 병원의 진료를 보러 가는 게 맞습니다. 이 부분이 혈액순환이 되게 좋은 곳이어서 흉이 잘 안 지는 부위인데 드물게 딱지를 뜯었다거나 해서 흉이 지는 경우가 있고, 이게 얼굴 흉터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레이저 치료를 하거나 흉터 제거 연고를 바르거나 이런 전문적인 피부과 진료를 하는 게 옳고요. 그리고 만약에 흉이 매우 깊으면 성형외과를 방문해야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흉터마다 다르고 피부과 진료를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일곱 번째, 구각염은 굉장히 재발을 많이 하는 병이에요. 뭐 저만 해도 제 닥터딩요 영상의 대부분이 제 입술에 구각염이 달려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헌에 따르면 올바른 치료가 들어가도 팔십 퍼센트가 재발한다고 합니다. 뭐 저를 보면 정확하게 답이 나오죠. 자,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구각염의 원인과 치료 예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자, 구각염의 원인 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감염. 감염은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대로 포도상 구균과 칸디다라는 진균이 있어요. 이 두 개가 구각염의 양대 산맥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구각염 환자의 대부분이 가지고 있다. 여기 이 째진 부분에서 균을 딱 동정해서 검사를 해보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대부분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구각염은 감염이 원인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칸디다 단일만 동정되는 게 이십 퍼센트 정도고 포도상 구균 단일만 동정되는 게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라고 해요. 그리고 두 개가 동시에 발견되는 경우가 거의 육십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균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경우가 되겠고, 이게 눈으로 구별이 되느냐, 칸디다 진균 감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꼭 기저귀 발진 같이 짓무른 듯한 모양으로 주변이 이렇게 붉어지는 이런 게 칸디다 감염의 전형적인 모양이에요. 그리고 포도상 구균은 황금색 딱지가 않는 이런 모양이 아주 전형적인 모양이고, 사실은 이렇게 전형적으로 오게 되면 눈으로 봐서 바로 칸디다 약이나 포도상 구균 약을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게 구별이 안 돼요. 여기 재밌는 내용이 있는데 보시면 대부분의 의사는 감염이 박테리아인지 효모인지 여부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자, 보고, <laughs> 보고 알 수 있다고 하는데 나만 보고 모르는 건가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사실 만약에 보고 알 수만 있다면 균 동정을 할 필요도 없겠죠. 그래서 앞에 설명드린 대로 대부분은 이렇게 복합된 형태가 많고 환자분이 이런 병변을 가지고 왔을 때는 구별이 어려운 게 맞습니다. 자, 두 번째, 접촉성 구순염. 접촉성 구순염은 또 자극성 접촉성 구순염과 알레르기성 접촉성 구순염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이 자극성 접촉성 구순염은 대부분이 침에 의한 자극을 얘기하는 겁니다. 원인의 이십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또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죠. 물리적 자극하고 화학적 자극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물리적 자극은 애기들 같은 경우에 침을 흘린다든지 아니면 침이 너무 많다든지, 그 다음에 인위적이 뭐냐면 인위적으로 입술을 뜯는 거예요. 이게 인위적 자극성 접촉성 구순염이에요. 그 다음에 구호흡, 잘 때 입 벌리고 자는 사람, 입으로 숨쉬게 되면 입점막이 말라서 저 같은 경우에 또 구각염이 잘 생기고요. 그리고 습관은 뭐냐, 침으로 자극을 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습관을 얘기하는 거고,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자, 여기 침과 관련된 습관들이에요. 그래서 애기 같은 경우에 침을 흘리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침이 너무 많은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저에 해당하는 건데, 입술을 이렇게 습관적으로 핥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입술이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입술을 습관적으로 핥아요. 이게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무의식적으로 뭐 너무 긴장했다든지 어떤 불안감이 있다든지 이럴 때 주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구각염이 잘 생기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구각염이 나 있을 때 이게 따끔거리고 아프니까 구각염을 핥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구각염이 생기게 하는 원인도 되지만 구각염이 났을 때 바르면 더 악화가 되거나 치료를 방해하게 돼요. 더 더디게 만들어요. 그래서 구각염이 난 상태에서 침을 자꾸 바르시면 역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껌을 이유가 있어서 씹는 경우도 있겠지만 습관적으로 씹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씹을 때 분명히 입가가 이렇게 자극이 되죠. 그 다음에 손톱 뜯는 사람, 이것도 일부러 그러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손빨기, 애기들 많은 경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애기들도 구각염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이런 애기들이 손을 빨 때 어떻게 치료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 가지만 설명드릴게요. 애기들이 손을 빨고 있을 때 뭐라고 하는 게 치료일까요, 아닐까요?
애기들 손 빨지 말라고 이렇게 뭐라 하게 되면 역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절대로 뭐라 하시면 안 돼요. 자, 소아정신과 전문의에 따르면 최대한 무관심하게 반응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너무 뭐라 해도 안 되고 너무 관심을 줘도 안 되고 부모의 참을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냥 안 빨았을 때 가벼운 칭찬 정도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해요. 뭐라 하게 될 경우에 아기가 더 불안해져서 역효과가 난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구각염이 잘 생깁니다. 그 다음에 화학적 자극성 접촉성 구순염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알레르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알레르기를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도저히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원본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자, 구각염 국소 원인들, 여기서부터 알레르기예요. 향료, 금속, 선크림이나 화장품, 보존제, 뭐 방부제, 여러가지 약물들, 구강청결제, 실란트, 그다음에 뭐 접착제, 고무, 뭐 담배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제가 파워포인트로 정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립글로즈나 립스틱, 립밤 이런 게 제일 많아요. 담배도 있지만 여러가지 화장품이나 치약 이런 것들에 대한 알레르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특정 립스틱을 쓰면 항상 구각염이 생긴다, 이거는 뭐 알레르기 원인이죠. 그래서 그런 거는 자극이 없는 걸로 바꾼다든지, 아니면 뭐 치약을 자극이 없는 걸로 쓰니까 구각염이 다시는 안 생기더라, 뭐 이런 식으로 직접 찾아봐야 되는, 그리고 알러지가 원인이라면 그것만 안 쓰면 되는 그런 경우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양결핍은 대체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철분, 비타민 B군, 아연, 이렇게 만약에 부족하게 될 경우에 구각염이 잘 생기고, 비타민 B군은 이런 종류들이 있고 이런 게 부족할 경우에 구각염이 잘 생겨요. 근데 대부분 한국에서 영양이 부족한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잘 생기냐면 제삼 세계, 그러니까 영양 섭취가 충분하지 않은 국가의 경우, 그리고 임산부는 철분이 모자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알코올 중독, 안주 안 드시고 술만 드시는 분들, 그 다음에 크론병, 뭐 소화기관에 문제가 있다든지, 그 다음에 위수술 받았다든지 이런 분들 이제 영양 섭취가 안 되니까 영양 결핍이 잘 생기고, 이런 분들이 아니라면 생각보다 영양 결핍에 의한 구각염이 많지가 않습니다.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철분하고 비타민이 들어있는 영양제를 꾸준히 섭취를 해보시고 다시는 구각염이 안 생기더라 이러면 영양결핍에 의한 구각염이 맞으니까 비타민제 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전신질환이 또 구각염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거식증, 병 자체가 영양결핍이 오기 때문에 아까 말한 이런 비타민들이 부족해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살이 빠지기 때문에 피부에 주름이 진다고 해요. 그래서 입가 주름 때문에 구각염이 잘 옵니다. 그 다음에 구강건조증이라는 병도 있어요. 이게 구각염 전체 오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심한 형태가 쇼그렌이라고 있는데 이런 병들이 아까 말한 대로 너무 침이 말라서 구각염이 잘 오고요. 반대로 다운 증후군은 혀가 두꺼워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침이 너무 많아지는 침 과다가 일어나요. 그래서 또 구각염이 잘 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말한 크론병, 영양 흡수 잘 안 되니까 구각염이 잘 오고, 또 크론에 쓰는 약물들이 구각염을 일부 일으킬 수 있다고 해요. 그 다음에 에이즈하고 당뇨는 공이 입에 칸디다균이 잘 서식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요. 그래서 구강 칸디다증이 잘 생기기 때문에 요 칸디다에 의한 구각염이 잘 생깁니다. 이런 병들이 있으면 구각염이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런 병들의 하나의 증상으로 구각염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약물들, 비타민 A 성분의 여드름 그 다음에 항암 치료하게 되면 또 구각염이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마약류들이 또 구각염을 잘 일으킨다고 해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자, 이거는 제가 이해가 안 돼서 한참 찾아봤는데 이건 치과 용어예요. 수직 고경의 손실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치과 용어라서 저도 정확하게 이해는 안 되는데 윗니와 아랫니 사이의 공간을 수직 고경이라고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이나 뼈의 손실로 인해서 나이가 들면 점점 내려앉기 때문에 이 간격이 줄어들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아래턱이 이렇게 돌아 올라오면서 입가에 주름이 지는, 그래서 요 공간에 침이 살짝 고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내려앉으면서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에 주름이 지면서 여기에 침이 살짝 고이게 돼요. 그래서 누구나 나이가 들면 요 주름으로 인해서 구각염이 잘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치과 전문의도 아니고 성형외과 전문의도 아니기 때문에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었긴 한데 이 주름을 성형외과에서 marionette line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원인에 대해서 살펴봤고, 자, 두 번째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과연 구각염의 치료는 세간에 알려진 대로 바세린을 바르거나 립밤을 바르는 게 치료일까요? 구각염의 원리를 전체 다 합쳐서 설명을 드리면 침에 의해서 이 입가가 짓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자극이 반복될 때 입안에 상재해 있는 칸디다 포도상 구균의 감염이 쉽게 일어날 수가 있고, 그 상태에서 잠을 못 자거나 피곤했을 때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또는 영양결핍이 되면서 감염이 확 일어나서 염증이 생기는 게 구각염의 원리이자 원인이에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에서 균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감염이 원인이기 때문에 바세린 바르고 립밤 바르는 게 치료가 아니겠죠. 그래서 치료는 칸디다균하고 포도상 구균을 죽이는 게 치료예요. 그래서 이 칸디다균을 죽일 수 있는 항진균제와 약한 스테로이드 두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 연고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사서 바름과 동시에 포도상 구균을 죽일 수 있는 이 항생제 연고 중에 하나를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따로 사서 같이 바르는 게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진균제와 약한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는 성분이 우리나라에 네 가지가 있어요. 엘린 플러스 크림, 하이트리 크림, 하이졸 크림, 카네손 크림 이렇게 있습니다. 요 네 가지를 제가 병원에 가셔서 처방받으라고 앞에서는 설명드렸는데 이게 약국에서 비급여로 그냥 사게 되면 대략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한다고 해요. 그리고 병원에 처방전을 끊어서 구입을 하면 천칠백 원인가 천구백 원 정도 한다고 해요. 근데 이 처방전을 끊는 진료비가 몇천 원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방료를 받고 연고를 산 가격하고 약국에서 그냥 비급여로 산 가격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여러 가지 면을 다 고려해서 생각을 해봐도 그냥 약국에서 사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연고는 약국에서 그냥 비급여로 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일 차로 칸디다균을 죽일 수 있는 항진균제와 약한 스테로이드 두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 연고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약국에서 사시고, 그 다음에 포도상 구균을 죽일 수 있는 항생제 연고는 약국에 있는 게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이 중에서 뭐 후시딘 연고로 대표되는 퓨시드산 연고하고, 그 다음에 뮤피로신도 포도상 구균에 적합한 항생제 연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연고 중에 하나를 마찬가지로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그냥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앞 영상에서 이 두 가지 연고를 일에서 이 주 정도 바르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 그것을 조금 보완해서 제대로 된 솔루션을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두 개를 바르기 전에 가장 먼저 반드시 헤르페스를 감별을 해야 돼요. 이건 앞에 설명을 드렸죠. 헤르페스가 조금이라도 의심이 된다면 헤르페스 연고인 아시클로버를 먼저 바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이 입가에서 균을 만약에 동정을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제일 좋고, 동정했을 때 이 둘 다 있는 게 아닌 단일 균주 둘 중에 하나가 나온 상태라면 칸디다나 포도상구균 하나에 대한 치료만 먼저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균 검사가 대부분 큰 병원을 가야지 가능하고, 만약에 뭐 혹시 다른 큰 병원에 입원했을 때 구각염 진료까지 추가로 보는 경우라면 뭐 가능할 수도 있을 거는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거 구각염 하나 진료받으려고 큰 병원까지 가는 일은 거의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균을 동정할 수 있으면 동정된 균에 대해서 둘 중에 한 가지 치료를 먼저 들어가고, 또는 육안적으로 구별될 때, 즉 황금색 딱지가 있거나 아토피가 있으면 또 포도상 구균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 균이 거의 확실하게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그것에 대해서, 즉 포도상 구균에 해당하는 항생제부터 쓰는 게 맞고요. 그게 아닌 모든 경우, 즉 동정도 안 되고 눈으로 구별도 어렵고, 또는 균을 동정했는데 균이 둘 다 나왔다든지, 아니면 처음부터 진료를 받는 상태가 아니고 바로 약국에 가신 상태라면 이 둘 다 커버하는 치료를 들어가는 게 맞아요. 즉 말해서 이 두 연고를 같이 쓰는 게 맞습니다. 즉 칸디다균을 죽일 수 있는 항진균제와 약한 스테로이드 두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 연고 네 가지 중에 하나 하고, 포도상구균을 죽일 수 있는 항생제 연고 중에 하나, 이 두 가지 연고를 동시에 쓰는데, 제가 이 두 개 연고를 쓰는 거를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를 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보다는 이 두 연고를 이, 삼 일 정도 쓰고 그 다음에 항진균제 단일 성분의 연고를 일, 이 주간 이어서 쓰는 것을 오늘 새롭게 수정안으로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항진균제하고 약한 스테로이드가 들어있을 때 이 스테로이드는 일주일 이상 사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진균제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는 최대한 바르라고 돼 있어요. 제가 항진균제 성분만 놓고 그거에 근거해서 사실 일 주에서 이 주를 바르는 게 좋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게 스테로이드까지 고려를 했을 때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여기가 만약에 병변이라고 치면은 밤마다 이 연고 두 개를 바르고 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틀에서 삼 일이라는 거는 이 입술의 경과를 봐야 돼요. 여기에 째진 급성 상처가 아물었을 때 뭐 이틀 바르고 바로 상처가 없어졌다 이러면 바로 그 다음 치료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뒤로는 항진균제만 들어있는 연고 한 가지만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바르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칸디다 치료에 적합한 항진균제 연고는 클로트리마졸하고 케토코나졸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연고들이 있습니다. 뭐 우리가 카네스텐 연고 같은 경우에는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이게 오늘 구각염 치료의 총 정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연고를 이, 삼 일 바르시고 급성 상처가 다 나은 직후에는 항진균제 단일 성분 연고 한 가지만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연장해서 추가로 발라주시는 것을 치료로 오늘 최종적으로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이것은 치료죠. 이렇게 구각염 상처가 났을 때 없애는 법이고, 애초에 이 구각염이 생기지 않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 치료고, 앞에 설명드렸던 여러가지 침을 흘리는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안 하는 게 예방이 되겠죠. 자, 예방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총정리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구강청결에 힘을 써야 돼요. 구강청결하는 방법은 가글도 좋고요. 그 다음에 틀니 같은 게 오염이 많이 되기 때문에 틀니 하시는 분들은 틀니 소독을 철저히 하셔야 되고요. 양치질도 뭐 당연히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양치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서 얘기했던 입술질환, 구내염, 단순포진, 구각염 이렇게 세 가지 질환이 있을 때 입안에 있는 균들을 죽일 수 있는 그 가글이 가장 효과가 없는 게 구내염이고요. 원인 세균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효과가 있는 게 단순포진이에요. 어쨌든 미생물이 원인이기 때문에 가장 효과가 확실한 게 세 번째 구각염입니다. 구각염은 포도상 구균하고 칸디다라는 미생물이 원인인 게 딱 밝혀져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질환 중에 가장 구강청결에 힘을 써야 되는 질환이다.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이로 인했든 뭐 치아 손실로 인했든 어쨌든 수직 고경이 내려앉았을 때 두 가지로 이것을 회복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교정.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교정으로 구각염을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필러. 나이 드신 분들 꼭 구각염 때문이 아니어도 주름이 보기 싫어서 필러 넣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구각염 치료에 마리오네트 라인에 필러 넣는 게 들어있습니다. 피부과 교과서에 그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구각염 예방을 위해서 필러를 넣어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만약에 여러 가지 앞에서 설명드렸던 립밤, 립스틱, 가글, 틀니 소독제, 각종 화장품, 그 다음에 치약, 이렇게 여섯 가지가 제일 알러지를 많이 일으키는 원인 물질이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특정 치약을 쓰면 뭐 어떤 특정 립밤을 바르면 확실히 구각염이 생긴다 이러면 뭐 그거는 알러지가 있는 사실 자체는 안타까울 수 있겠지만 그것만 안 쓰면 구각염을 예방할 수 있게 돼요. 이거는 뭐 단순포진, 구내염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소견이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전신질환들이 있으면 원인 질환을 교정하는 게 치료예요. 그래서 거식증이나 알코올 중독을 앓고 있다면 정신건강의학과에 가셔서 상담을 받아서 치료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당뇨 환자분들 당 조절을 잘하면 칸디다 번식이 좀 억제가 됩니다. 그래서 당 조절을 철저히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침 관련 습관 고치기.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손을 빤다든지 입술을 물어 뜯는다든지 손톱을 물어 뜯는다든지 이런 거는 만약에 자기가 의식적으로 고칠 수 있으면 의식적으로 고치면 되고, 도저히 이런 걸로 교정이 안 된다 그러면 거식증, 알코올 중독하고 똑같이 정신건강의학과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구내염, 단순포진, 구각염은 똑같이 피로하면 와요. 그리고 입이 건조하면 생깁니다. 그래서 피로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술, 커피, 탄산 같이 입이 마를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최대한 줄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담배는 모든 원인에 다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구각염이 심하신 분들은 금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미세 영양소들이 부족해서 구각염이 생기는 분들이 이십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철분이나 비타민 비군, 아연이 들어있는 영양제나 또는 육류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이런 거를 많이 먹는 거를 마지막으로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뭐 이게 끝은 아니에요. 입술 질환에 대해서 워낙 요청이 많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를 추려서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메인 질환 세 가지 중에서는 오늘 마지막으로 구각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도 세 줄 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은 여기 봐주세요.